안녕하세요. 직장인 개미투자자입니다. 본 채널은 개인적으로 투자하는 종목과 분석 내용을 리뷰하고 일지 형태로 올리는 채널입니다. 종목을 추천하는 것이 아니니 따라서 매수하지 마세요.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이번 종목은 동원시스템즈를 보겠습니다. 동원시스템즈는 익절을 하고 정리한 종목입니다. 이평선 상승 돌파 후 눌림목에서 하락 추세를 벗어나는 흐름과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는 것을 보고 매수 진행하였으며 N자형 상승 패턴을 가지고 있어 이 차로 추가 매수까지 진행하였습니다. 매수 진입 후 단기 매물대인 사만 육천 원 부근까지 끌고 가서 매도하려 했으나 오월 구일 칠 퍼센트 정도의 강한 상승과 함께 어, 종가를 유지하지 못하고 윗꼬리 양봉을 보고, 어, 약 칠 점, 약 칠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보고 익절하였습니다. 아직 주가가, 어, 힘이 다한 것이 아니고 사만 사천 원 부근을 상승 돌파하고 안착을 했을 때 재진입하여, 음, 추가 수익을 노려볼 만합니다. 이번 종목은 픽셀플러스를 보겠습니다. 픽셀플러스는 익절을 하고 정리, 정리한 종목입니다. 이평선 상승 돌파 후 눌림목에서 박스권 형태의 흐름을 확인하고 박스권을 상단 돌파하기 전에 매수 진입하였고, 바로 다음날 강한 거래량과 함께 종가 기준 상한가로 마무리, 마무리하였습니다. 역시 그 다음날에도 장중 고가 기준 이십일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줬고, 윗거리를 보고 어느 정도 조정이 나올 것이라 판단해서 팔지 않고 기다렸습니다. 그래도 양봉으로 마칠 줄 알고 팔지 않고 기다렸으나 지속적으로 흐르는 것을 보고, 즉 음봉으로 바, 바뀌고 달아나지 못하고 계속 흐르는 것을 보고 약 만 천 원 부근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서 익절하고 나왔습니다. 긴 꼬리를 달린 장대 음봉과 거래량 역시 이틀간 급상승했을 때의 거래량의 두 배 정도의 물량이 나와서 꽤 많은 물량이 나왔죠. 그래서 오월 십일에는 어, 크게 빠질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그러나 의외로 빠지지 않고 현재는 상한가를 찍은 날의 가격대를 방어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 형국이고, 물론 여기서 해당 가격대를 지키지 못하고 N자형 하락이 나올 수 있는 경우와 지금과 같이 박스권을 유지하는 두 가지 형태를 거치고 나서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현재는 오월 십일 날에 장대 윗꼬리를 달린 음봉이 매물 소화라기보다는, 왜냐하면 매물 소화를 했다면 어, 양봉으로 마무리했어야 될 것 같은데 양봉으로 마무리할 정도까지의 강한 매수세는 없었다라고 판단이 되고, 오히려 어, 증가한 거래량과 윗꼬리 달리는 모양을 보면 매도세가 더 강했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오월 십일 경우에 더 크게 밀릴 것이라고 판단했으나 의외로 밀리지 않는 것을 보면 아직 상승 여력이 있는 것으로 판단되고 추이를 지켜보도록 하겠으며, 이 가격대를 벗어나는, 즉 박스권 상단을 돌파 시 한번 재매수해서 다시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